큰 기회가 올 거예요. 또 한 번 더 옵니다. 이 기회를 잘 잡으셔야 된다. 사업의 기회가 또 문이 많이 열리거든요. 금보화를 만져야 된다. 성주운이 들면서 좋은 기회들이 많이 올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옥이보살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자, 괜찮으시죠, 선생님?
네, 몸 상태가 조금 안 좋네요, 오늘.
아, 그래요. <laughs> 그래도 또 시청자분들에게 좋은 정보는 또 드려야 되기 때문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몸살이 좀 왔는가 보다. 응.
네.
네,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laughs>
<laughs> 선생님께서 최근에 이제 다시 좀 오랜만에 돌아오셨어서, 네, 구독자분들도 좀 기다리고 있던 분들도 있을 텐데, 네, 좀 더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죠?
네, 예쁘게 봐주세요.
좋습니다.
네.
자, 선생님, 저희가 오늘은 이어서 말띠분들의 2026년 병오년 새해 운기 한번 알아볼 건데요. 병오년 자체가 이제 말의 해다 보니까 또 본인의 해가 되면 또 기대하는 이 심리가 있잖아요. 또 사람이라는 게.
기회가 있죠.
<laughs> 네, 그렇다 보니까 새해 좀 기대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제 그 전에 좀 이 을사년까지의 삶은 좀 어떻게 좀 이어왔을까요?
네, 심리가 있죠. 말띠분들은 조금 그놈의 성질 때문에 망한다. 욱하는 성질, 그거 조금 낮추셔야 되고요. 시작은 좋지만 항상 마무리가 더뎠다. 마무리를 항상 잘 하셔야 된다. 이 말띠분들이 참 강인해요. 강인하고 남자분들은 우뚝 성질이 있단 말이에요. 항상 그것 때문에 마이너스가 돼.
네.
여자분들은 또 이제 생활력도 많이 강하시고, 남자분, 여자분에 따라서 또 틀린데, 그게 이제 올해 을사년으로 마무리를 잘 찍으세요.
네.
마무리를 잘 찍어서 말도 해 아닙니까? 병오년인데 기회가 옵니다. 큰 기회가 올 거예요. 기회가 또 한 번 더 옵니다. 이 기회를 잘 잡으셔야 된다. 감정을 조절을 잘 하시고 항상 그 감정에서 모든 걸 망친단 말이에요. 시작은 좋은데 항상 그놈 감정 때문에 마무리가 안 좋게 된다. 사랑관계도 마찬가지고 일에 있어서도 마무리가 힘들다. 자, 올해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시작을 하셔야 된다.
네.
한결같은 마음으로 시작을 하셔야지만 이 대박을 바라봅니다. 대박 들어요. 재주도 많으시고,
네네.
금보화가 내리는데 내 성질 때문에 이 금보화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나아가는 게 더 많다고. 그러니까 이 금전의 보화를 지키려고 하고 잡으려고 하면 이분들이 지금 이제 60, 60 넘어가시는 말띠분들, 이분들은 또 기회가, 사업의 기회가 또 문이 많이 열리거든요.
네.
그리고 40대 분들, 50대 분들은 이제 또 한참 또 커가야 된다.
음,
승진하셔야 될 분, 사업을 좀 번창하셔야 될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러니 이게 지금 4, 50, 40대, 50대, 60대 틀립니다. 이 기운들이.
아,
이 말띠 분들이 아마 지금 60, 61, 병오생 60이 드네요.
네네. 이제 하나가 될 거예요.
61가 드네. 예, 61가 들면서 이게 성주운도 들거든요.
네네, 맞아요.
마지막 말년성주라고 듭니다. 말년성주라고 드니까 이게 지금 대박을 기원해도 된다. 61에 이제 생일달에 따라서 틀리겠죠. 61면 성주운이 드는데 이게 대박의 기운을 바라보고 간다면 자기가 해왔던 길이 어떤 건지를 잘 체크해 보시고 내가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를 체크해 보시고 마무리를 잘 하시고 올해는 기회를 또 받는 해가 된다. 말띠분들이 올해는 또 성주가 많이 드네요. 성주가 많이 들면서 좋은 기회를 많이 잡을 수 있는 해가 된다.
아, 알겠습니다.
그놈 성질은 좀 죽이셔야 됩니다.
이분들은 그럼 모든 일에 있어서 운기를 좋고 안 좋고 차이가 그럼 성격, 성질 때문에 좀 많이 차이가 있나 보네요.
네네, 네네. 네, 여자분들은 참 많은 생활력이 강하다 했죠.
음,
남자분들은 사업은 크게 하려고 하는데 이놈의 성질 때문에 항상 그르치는 게 많았다. 그러면 이제 요약을 하자면 금보화를 만져야 된다. 자, 61살 드시는 말띠분들은 성주운이 들면서 좋은 기회들이 많이 올 거예요.
아,
인연도 많이 든다. 이분들이 인덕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인덕을 많이 놓쳤을 뿐이다. 그걸 한 번의 기회가 또 옵니다. 그러니 이게 61에 들면서 말년성주라고 든단 말이에요.
네.
들면서 이게 이제 또 70을 바라보고 80을 바라봐야 되는데 사업하고 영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들 겁니다. 어쨌든 대박 나시고 올해는 감정 조절, 성격 요것만 조금 낮추시면 됩니다. 꾹꾹 누리세요.
음,
꾹꾹. 너무 불타 올라버리면 다 타버리면 안 돼. 아시겠죠?
네네네.
병오생들 병오년에는 조금 많이 기회는 오지만 조심해야 될 것도 많다.
아,
네.
이게 약간 환갑 때 거의 성주운이 좀 들어오나 보네요, 선생님.
그쵸. 환갑성주라고 듭니다.
그만큼 좀 인생이 좀 많이 중요한 시기일 수도 있겠네요, 선생님.
많이 중요하죠. 이제 나 말년인데. 이제 근데 60부터 시작입니다. 인생은.
그쵸.
새로운 또 해가 해운년이 또 들면서 많은 기회가 바뀌어 버린다고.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올해 이 시기를 좀 잘 잡아야겠네요, 선생님.
맞죠? 그래 말년이 가니까.
그죠, 그죠. 올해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서 또 이제 그 후에 인생이 좀.
을사년 마무리 잘 하신 거, 또 이제 병오년에는 또 대박 나시고 그 기회를 잡으시고, 병오생 분들 이제 성주운 들면서 또 성주운이 들면서 또 안 좋은 것도 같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그걸 좀 잘 정리를 하시고 잘 체크하시고 그렇게 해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또 개별적으로 많이 차이가 사주 따라 좀 다를 수 있으니까 더 궁금하신 분들은 네.
궁금하신 분들은 올해는 병오생들 분들 있죠. 특히 병오생들 분들은 특히 이런 데 상담을 조금 많이 해보시는 게 본인들한테 이익이다.
네네네.
또 올해는 또 병오생들이 또 많이 들겠네 보니까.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고.
병오생들 말띠분들 병오년에는 또 대박을 기원할 수 있는 해가 맞고요. 좋은 기회가 오는 해는 맞지만 좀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는 좀 상갓집 요런 거는 조금 조심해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상문이 조금 많이 끼거든요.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박 나시길 기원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